어제 가마는 열 시부터 어제 불을 지폈어요. 한 스물여덟 시간 정도 이번에는 좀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몽탄도공 화이팅! 팅!
나무는 지그재그로 가해로 넣는 거예요. 가운데 불은 자동으로 가지만 가해는 불이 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그럼 불굴이 골고루 들어가죠. 어우, 달궈진 거 봐요. 이제 막판 불을 넣고 있습니다. 이 봉통이 끝나면 이제 창불이라고 이 칸칸이 들어가는 구멍으로 넣어야겠죠. 어제 열 시부터 지금까지 장장 도연의 모든 에너지와 열정을 여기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연기는 이로운 연기죠?
이게 뭐 탄소라고 원래 여름에 이제 모기향을 피듯 그 자연 숲에 그 해충을 없애주고 아주 이로운 연기예요.
네.
우리가 구들방을 떼듯이 우리가 그때 가마에 자연적인 나무를 떼는 것은 그 아무 의미가 또 없고 또 그냥 말 그대로 자연 그대로거든요.
네. 아. 아. 네네.
그래서 뭐 전혀 우리 인체한테 상관없는 거고 오히려 자연한테 이득이 되는 소독 역할이 있죠.
음. 네네네.
그래서 장작가마는 많이 뗄수록 좋습니다.
네.
아, 놓쳤다. 아. 다시. 아. 자, 반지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반지가 아니라 시계인데요. 어머, 어머, 무서워.
이번 불이 많이 셌나봐요.
음,
가마 천장에서.
음,
이거 보세요. 재가 날라붙어서.
음,
아, 잘 녹았습니다.
음.
잘 나왔네요. 이쁘다.
거기서 선생님 차를 담는 거예요? 물을 담는 거예요?
차 넣고 물을 담아서 아껴쳐 우려 마셔야죠.
어.
혼자 마시게끔.
예, 예, 예.
뭐 특별히 좀 많이 만들고 신경 써가지고.
이쁘네요. 예.
내가 아무리 좋아도 가! 가란 말이야!
그렇게 해갖고 가겠어. 들러붙재.